아, 아,
냠냠냠냠냠냠냠냠.
아, 음, 다 먹었잖아.
저 한 입 먹었거든요.
몸 좀 씻고 오자.
손 씻고. 네. 여러분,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녹화를 집에서 합니다.
어디 갔지? 어, 거기 있어요?
안녕하세요, 정환이씨.
정환이 티비의 정환이에요.
정환이 티비는 사실 없어요. 어, 저작권.
죽었다.
여기 보면 이렇게 일멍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어. 나 안 올라가. 저, 아우, 어우, 죄송, 죄송해요. 아우, 아파. 잠깐만요.
카드 하는 거 보여줄까요?
카드 게임 한번 보여줄까요?
소리로 보여줄게요.
어, 천장을 보잖아, 이러면. 한번 보여줄게요. 어, 세워야 되는데 못 세우겠어요. 그래서 카드 게임 못해요.
네, 하고 싶은데 근데 내가 짜잔!
녹화 끝나고 하시죠. 우와. 혹시 아, 귀신이야.
어, 놈놈.
귀신이야.
아, 안 먹어.
야, 먹지 마. 음, 아, 음, 신비한 소환.
음,
뭘 먹나요? 야, 손을 먹어. 손 씻어 빨리. 손 씻어. 손 씻으세요. 손 씻으세요. 도깨비 방망이. 이건 안, 이건 안 먹어. 아이, 기절했어요.
맛있어요?
음, 맛있다.
맛있으니까 저도 주세요.
침이 맛있다고요. 침이.
음, 나도 먹어야지.
냠. 안 돼!
괴담이 봐야지.
냠냠냠냠냠냠.
괴담이 보네.
냠냠.
괴담이.
야, 그 저작권, 저작, 저작권 걸려요.
안 돼요? 안 돼요?
네, 저작권 걸려요.
에, 오, 맞다.
노-
영상 끝나면 괴담이도 볼 수 있고 카드 게임도 할 수 있지. 예!
근데-
끊어요. 꺼요. 빨리 꺼요.
안 돼요. 안 돼요. 그러면 녹화 시간이 안 돼요. 녹화 시간 너무 짧아요. 그러면 지금 삼 분밖에 안 됐어요.
한번 가만히 있어보죠.
웃음 참기. 웃음 참기 한번 해볼게요. 나를 한번 봐봐요.
휘, 하나도 안 웃겨요.
지금 웃었네요.
아니에요. 한번 또 해보죠. 아이고. 음. 눈 정말 무서워! 공포가 나타났어. 어, 너무 무서워! 얘는 괜찮아. 예뻐. 예뻐. 오뽀뚜다.
네 시 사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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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빨리 사, 빨리 사, 아이스크림 빨리 사. 싫으면 지금은 시집을 가라고 결혼을 해요.
결혼 안 했어요. 결혼 싫어요.
이야, 내 펭귄 있다요 하면서 녹화는 종료됩니다. 안녕. 어, 괴담 레스토랑 볼 수 있겠다.